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유튜브를 지금 시작해야 되는 이유를 알려드릴 거예요. 전문직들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좀 보수적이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서야 유튜브를 <laughs> 시작해야 되는 걸 물어봐요. 유튜브가 좋다는데 지금 시작해야 되나요? 라고 지금 물어봐요. 유튜브가 뜬 지 언젠데. 그죠? 제가 시작한 것만 해도 1년 반 정도 전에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곡차곡 영상이 100개 넘게 쌓여있는데 이제서야 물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를 당신이 시작해야 되는 이유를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레거시 미디어는 굉장한 힘을 갖고 있어요. 기존에 있는 시청자층이 많고 TV 틀면 나오잖아요. 그런데 레거시 미디어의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뭐냐면 소통을 할 수 없다는 거죠. 일방적으로 전달만 하는 거죠. 우리가 뭔가를 보고서 궁금해 그러면 이제 전화라고만 전화번호만 떠있죠. 근데 전화하는 분 없잖아요. 그래서 레거시 미디어의 문제는 뭐냐, 소통이 불가능해. 실시간으로 채팅을 해줘야 되고 카카오톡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레거시 미디어가 점점점 영향력을 잃고 있죠. 실제로 MBC 방송의 광고 수익이 보람TV보다 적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실제로 그게 맞아요. 현실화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사용하는 디바이스 자체가 소통을 중심으로 개발되어 있어요. 이제 스마트폰도 그렇고 모든 채널들이 실시간으로 채팅하게 돼 있잖아요. 카카오톡 같은 경우도. 그런 의미에서 보면 유튜브는 굉장한 힘을 갖고 있어요. 뭐냐면 레거시 미디어가 갖고 있는 장점인 일방적인 전달이 가능하죠. 제가 지금 이렇게 막 썰을 풀잖아요. 전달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듣겠죠. 그리고 뉴미디어가 갖고 있는 소통 능력이 있죠. 댓글창 있잖아요. 그래서 댓글 제가 다 달아주잖아요. 댓글창에 질문을 다시 하면서 또 그거에 대한 레퍼런스 같은 것들을 붙여주기도 하고 궁금한 것들을 계속 해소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는 정말로 좋은 컨텐츠예요. 뭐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정보를 전달하는데 한계가 있죠. 사진 몇 장 같은 경우 정보가 안 되잖아요. 정보량이 너무 적어요. 틱톡도 마찬가지고 정보량이 적죠. 사실은 예능에 가까운 거죠. 그래서 저 같은 의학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로서는 인스타나 틱톡 같은 경우는 사실 별로 좋지는 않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좋은 점은 뭐냐면 유튜브는 한 가지 테마를 갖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제가 즐겨보는 TV 중에 3프로 TV 같은 거 있죠. 경제만을 계속 다루는 거죠. 얼마나 좋아. 경제만을 다루, 틀면 경제야. 그러니까 그걸 채널을 구독할 수 있겠죠. 유튜브가 갖고 있는 장점을 이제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럼 이제 찍으시면 되는데 그냥 하시면 돼요. 그냥 하라고 계속 얘기하거든요. 그냥 찍으라고. 근데 자꾸 고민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거 어떻게 찍는지 몰라요 하는데 그냥 찍으세요. 왜 그러냐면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을 거치대에 걸고 찍으세요. 그리고 올리세요. 왜 올려도 되는지를 설명해 드리면 간단해요. 올려도 아무도 안 봐. <laughs> 무슨 얘기냐면 구독자도 없는 채널에서 영상이 올라왔어. 그러면 사실은 노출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노출이 됐다고 쳐봐. 사람들이 보죠. 보면 이 영상을 틀자마자 <laughs> 바로 뒤로 가요.
<laughs> 100% 뒤로 가게 돼 있어. 아무도 안 봐요. 시청 지속 시간이라고 해서 <laughs> 있는데 그게 어설프면 보질 않거든요. 근데 당신이 올린 영상은 아무도 안 볼 거야. 그러니까 그냥 올리셔도 돼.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어차피 연습이야. 올리세요. 안 봐요. 전문직의 딜레마가 있어요. 뭐냐면 전문직들은 프로죠. 사실은 프로페셔널이에요. 마찬가지로 제가 유튜버를 전문직의 입장에서 유튜브를 찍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영상도 막 화질도 구리고 영상미도 떨어지고 말도 더듬더듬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창피한 일이죠. 쪽팔리죠. 그래서 전문직들이 유튜브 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왜냐하면 완벽한 그런 구성들을 해서 하고 싶어 하거든요. 사실은 저 같은 경우에도 전문 편집인을 두고 촬영 기사를 두고 촬영을 했었어요. PD가 오셔서. 그래서 최근 2달 전부터 제가 혼자 찍고 있어요. 1인 미디어로 나섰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직접 찍어보니까 그동안에 부족한 점들이 보이는 거예요. 편집할 때 더 넣고 싶은 내용들이 막 쌓여있는 거죠. 더 알려주고 싶어. 더 내용을 전달하고 싶어. 그런데 제가 하니까 어떻게 영상미는 쪼렙이죠. 편집도 개판이잖아. 화면이랑 음성도 잘 안 맞잖아요. 잡음도 들어가 있고. 저 음성 편집할 줄 모르거든요. 영상 편집도 잘 몰라요. 시간도 없어요. 그렇지만 그게 더 제가 보기엔 진정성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직접 이 영상을 편집하기 위해서 4시간, 5시간, 6시간을 빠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찍고서 그냥 가는 게 아니야. 편집인은 그냥 편집이 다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오롯이 다 빠져서 하기 때문에 영상 내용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꼭 유튜브를 시작하는 분들은 편집을 직접 하기를 권해드려요. 찍는 것도 직접 해도 되고 뭐 누가 찍어도 되지만 편집은 직접 하시는 게 좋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기획이에요. 기획. 기획을 어떻게 하느냐 중요해. 내가 할 얘기가 뭔지를 기획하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유튜브는 기획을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하다가 별로야. 바꾸면 돼요. 기획. 왜 그래도 된다고 했죠? 아무도 안 보기 때문에 그래요. 구독자가 늘질 않아. 아무도 안 봐. 그래서 바꿔도 몰라요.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찍어야 돼요. 이제 찍는 걸로 갑시다. 찍으면 어떻게 되냐면 스마트폰으로 찍으세요. 그냥. 스마트폰 좋잖아. 아이폰 좋아요. 근데 스마트폰으로 찍을 때 딱 한 가지만 신경 쓰세요. 뭐냐면 녹음이에요. 녹음. 녹음은 좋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화면은 이상 뭐 편집이 잘 못 돼도 볼 수 있지만 소리가 안 좋으면 영상을 들을 수가 없어. 그래서 녹음은 좀 신경 쓰세요. 스마트폰으로 찍더라도 녹음은 꼭 하세요. 녹음은 핀마이크 정도면 돼요. 핀마이크. 인터넷에 가보면 핀마이크 팔거든요. 이렇게 뭐 10,000원, 20,000원에도 팔아요. 뭐 슈어사의 좋은 뭐 그런 것들 있죠. MVL 같은 거 이런 거 쓰셔도 되는데 10,000원, 20,000원짜리 쓰셔도 돼요. 요걸로 요렇게 걸고 찍으셔도 음질이 정말 좋아져요. 그래서 꼭 핀마이크는 이용을 하셔서 찍으세요. 음향이 안 좋으면 듣지 않는다는 거.
문제는 편집이에요. 편집이 정말 힘듭니다. 뭐냐면 잘 만들려고 하면 끝도 없어요. 우리가 레포트를 만들 때 레포트를 편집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꾸며야죠. 그죠? PPT 만들 때 이펙트 넣어야죠. 애니메이션 넣어야죠. 도표 넣어야죠. 끝도 없어요. 그런데 편집은 알아서 하세요. 편집에 시간을 너무 많이 소모하면 에너지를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편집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아요. 그리고 할 줄도 몰라요. 편집. 그리고 편집이 안 좋다고 해서 안 볼 것 같지도 않고 내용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편집은 적당한 선에서 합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로 유튜브를 찍는 시간을 한번 추산해 볼게요. 제가 유튜브를 찍을 때 시간은 어떻게 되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할 때 기획을 하죠. 기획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그냥 기획을 계속 생각해요. 유튜브 뭐 찍지? 그래서 스마트폰에다 메모장을 이용해서 메모장에다가 영상을 찍을 그런 컨텐츠 같은 것들을 막 적어 놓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구독자분들이 이제 리플 같은 걸 달아주잖아요. 그러면 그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궁금한 점들을 찾아내요. 그래서 기획을 하게 되면, 기획은 아무 때나 계속해요. 뭐 잘 때도 해요. 그래서 뭐 자다가 일어나서 생각나는 걸 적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그걸 대본화 작업을 합니다. 대본화 작업은 보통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1시간, 2시간 정도. 최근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이제 뭐 지루성 피부염의 호전 과정, 그 다음에 습진의 호전 과정, 아토피의 호전 과정이 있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대본 작업이 한 편당 한 10시간 정도 걸렸어요. <laughs> 뭐냐면 PPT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제가 실제로 강의하는 영상들이거든요. 그래서 한의사 상대로 강의할 때 쓰는 영상들을 줄인 거죠. 그래서 그걸 사진 자료를 넣고 일반인들한테 공개할 수 있는 정도로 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만든 건데 <laughs> 이거는 대본 작업이 정말 어려웠어요. 그래서 영상이 고퀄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본 작업은 한두 시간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대본을 만들었어. 기획을 했고, 그럼 찍어야 되잖아요. 찍는 시간은 사실 얼마 걸리지 않아요. 1시간 정도면 돼요. 10분 영상에 1시간 정도 이내로 걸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팅 같은 거 다 해서 하면 1시간 정도면 될 것 같고, 그 이제 편집인데, 편집 같은 경우는 끝도 없어요. 보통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잡는데 자막 편집 빼고, 그리고 길면은 5시간도 걸리긴 해요. 제가 최근에 편집했던 20분짜리 영상 같은 경우는 편집하는데 한 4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진도 되게 많았거든요. 사진 들어간 게 한 50장 정도 들어갔고, 그리고 영상에 대한 그런 레퍼런스 같은 것들을 잡아놔야 되기 때문에 걸렸고, 그래서 자막을 넣으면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유튜브를 얼마나 오래 해야 떡상을 하느냐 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보세요. 제가 1년 반 정도 열심히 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구독자가 1800명이에요. 아직도. 망했죠. 망했어요. <laughs> 구독자 늘지 않아요. 보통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면 1년 정도를 꾸준히 하라고 하거든요. 꾸준히 해야 조금씩 조금씩 노출이 돼서 구독자가 쌓이는데, 처음부터 이제 떡상하는 분들 있죠. 처음 영상 몇 개 올렸더니 뭐 구독자가 몇만 명이 돼요 하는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좀 기획이 되게 잘 된 것 같고, 그리고 잘생겼어요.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 없으니까 이제 1년 반에도 구독자가 1800명이죠. 쪼렙이죠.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계속 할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해보면서 이제 유튜브를 해보면서 좋은 점이 뭐냐면, 유튜브를 하면서 환자분들과의 소통할 때 접점들을 찾게 돼요.
정말 알고 싶은 게 뭔지를 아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소통해야 되는지, 환자분과 구독자분들이 정말 요구하는 게 뭔지를 한번 고민하게 되는 시간인 것 같아서 유튜브가 힘들지만 재밌는 그런 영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1년 정도는 꾸준히 해보기를 권장을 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빠잉!